아니? 네, 안녕하세요. 이제 경주를 갔다 온 다음 달고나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제 달고나를 많이 녹고 있습니다. 아까 전부터 조금 시작해가지고 이제 좀 약해.
보일까봐.
와, 손 아프다.
젊은 아가씨가 그렇게 험한 일을 하고.
네, 이제 형 차례입니다. 따단. 네, 달고나 잘 녹고 있고요.
내가 통닭 아니야? 하나 먹어.
오, 죄송합니다. 네, 여기.
안녕하세요.
네, 여기 달고나가 있고요. 여기 오수범도 있습니다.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참고로 오징어 게임은 아니에요.
네, 오징어 게임 아닙니다. 네, 조금씩 조금씩 녹고 있습니다. 확대해볼까요? 오, 확대, 확대, 확대.
오, oh my god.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요. 아, 이제 이 달고나를 뜨겁다고 하는 사람이.
뜨거워.
네, 가까이서 찍어볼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어! 꼭 찍어! 아, 그 다음 이것도 같이 눌러! 됐었대. 오, 잘 됐다. 네, 이제 이 달고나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설탕 맛이에요. 아, 이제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네, 저 실패하였습니다. 오스범은 봐요. 성공할 수 있을 건가?
아니, 너무